반갑습니다. 예. 저는 서울시 감염병관리과 역학조사실장으로 있는 강의성입니다. 저는 요즘 참 제가 행운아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가진 달란트에 비해서 참으로 과분한 사랑과 또 기회를 주셔갖고, 게다가 이제 오늘같이 귀한 자리에 설 수 있는 영광까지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행운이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지금으로부터 6년 전, 그때는 가을이었던 것 같은데 공공의학회 지금과 같은 자리에 섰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그 메르스 대응의 경험을 전하는 자리였고요. 제가 운이 좋게도 그 당시에는 강동구 보건소 진료의사로 있으면서 우리나라에 들이닥친 메르스를 아주 제대로 경험을 하면서 그 인연으로 해서 제가 메르스 대응에 대한 간단한 강동에서의 경험을 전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이후로는 간절히 기도를 했죠. 아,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되겠다. 내가 이런 자리에 설 일이 없어야 되겠다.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제가 기도가 부족했는지 다시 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우리 이인영 이사장님의 부탁 말씀을 들었을 때 역학조사관으로서 현장에서의 경험을 얘기해달라는 정도로 제가 듣고 까미 안 되지만은 그래도 현장의 온도를 좀 전하는 게 나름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제가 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렇게 역학조사관이 들려주는 집단감염 예방 팁이라는 아주 어마무시한 제목으로 프로그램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속으로 그랬죠. 그래서 제가 상당히 당황을 했는데, 결국은 현장에서의 경험을 그냥 생생하게 전해주는 그것을 저한테 바라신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간략하게 이런 소제목을 붙여봤습니다. 그래서 발생하는 집단 발생 사례별로 우리 방역관리에서 유의할 점이 어떤 것인지, 어떤 게 위험성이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전해달라는 뜻으로 제가 받아들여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무슨 학술적으로 많은 데이터를 갖다가 분석하고 그래서 전해드리는 그런 내용은 아니고, 그리고 또 이것이 서울시의 공식 어떤 입장도 아니고 지극히 제가 개인적인 소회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것이 이제 서울시 작년부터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제 이 오른쪽 끝에 날짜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 23일까지 5월 23일 최근까지의 유행 곡선입니다. 요 중간에 요 부분에서 제가 8월 18일 날 서울시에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요 전에는 전부터 있었던 강동구에서 자치구 진료의사, 선별진료, 그리고 역학조사 이런 역할을 하고 있었죠. 요 밑에 보시면은 이 그래프에 나타난 색깔이 이 감염 이 원인, 감염 경로에 대한 이 카테고리들입니다. 이 작년에 여긴 서울시만의 이 유행 곡선이기 때문에 전국은 이쪽이 크게 이제 발생을 했었는데 그 부분은 나타나 있지 않고요. 여기 빨간 부분, 요거는 해외 유입 부분이 이제 이 서울에서는 좀 크게 문제가 시작됐던 부분이고요. 그 전에 물론 대구에서 중심으로 발생했던 신천지 이런 것의 여파도 있었다고 보입니다. 그러다가 상당히 가라앉은 듯 하더니 다시 나타나는 게 여기 초록색으로 잘 안 보이시겠지만 다중이용시설 관련된 클러스터들이 많이 생겼고요. 직장이나 병원이나 이런 다양한 클러스터들이 생기다가 그래도 이때가 저희 상당히 힘들었고 모두 힘들었는데 이런 파도가 덮쳐올 줄은 몰랐었죠. 이때가 이제 8월 18일자 집회 환자가 나타난 그 사랑제일교회 관련 클러스터들이 나타나면서 큰 여름에 파도를 맞았었습니다. 그리고 가을쯤에서 이제 좀 가라앉을까 기대를 했는데 또 10월 말에서 11월 시작해서 금년 초까지 엄청난 우린 큰 산을 넘어왔습니다. 이때 보시다시피 이 회색으로 보이는 부분은 이제 확진자 접촉된 부분인데 이렇게 이쪽도 그랬고 이쪽도 그랬고 전체적인 이게 볼륨이 커지면은 이 분홍색으로 보이는 이 감염 경로 조사 중 원인을 알 수 없는 그런 포선이 커집니다. 이거는 그만큼 기존에 우리 이 방역 이 담당자들의 이 감당할 수 없는 어떤 한계를 넘어섰다고 보는 이제 지경이 된다고 보습니다. 어떤 이제 threshold를 넘는 거죠. 그리고 요 노란 부분은 아까 사랑제일교회 말씀드렸지만 종교 관련이고요. 그리고 요 초록색 부분은 이 다중이용시설들 이런 부분들입니다. 이런 분포는 정확한 거는 다른 자료를 통해서 자세히 알 수 있으실 테니까 저희가 처해 있는 상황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보여드린 그림입니다.
제가 이제 속해 있는 조직인데 서울시에서 그 역학조사를 담당하는 그런 그 조직 내지 그런 부분을 갖다가 좀 체계적으로 제 나름대로 그려봤는데, 서울시의 시민건강국 안에 감염병 관리과가 있고요. 그리고 작년에 신설됐는데 감염병 연구센터가 있습니다. 저는 감염병 관리과 아래에 여러 팀이 있는데 그중에 한 팀인 역학조사실에 소속되어 있고요. 저희가 이름은 역학조사실, 역학조사, 제가 역학조사 실장이지만 서울시의 역학조사를 저희가 다 하는 건 아니고 저희는 지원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원 및 조정 역할. 제일 고생하시는 분들은 여기도 지금 소장님들 많이 와 계시지만은 이 자치구 현장에서 보건소에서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 굳은 일, 힘든 일 모든 걸 가리지 않고 다 담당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저희는 서울시에서 또 즉각 대응반 꾸리고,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질병청 수도권 질병대응센터에서 꾸린 즉각 대응반과 함께 보건소를 지원 나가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직접 현장에 가서 같이 조사를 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이제 유선상으로 저희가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서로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아까 그렇게 큰 파도를 이제 겨울까지, 금년 초까지 넘어야 했을 때 저희가 인적으로 너무 한계가, 물리적으로 한계가 있어서 이 시립병원이나 민간의 역학조사관 선생님들을 한시적으로 초빙을 해서 같이 움직였습니다. 저희 시와 한 덩어리로, 그리고 질병청과 보건소 한 덩어리로 움직였습니다. 이 참 처음에는 한 메르스 경험 때문에 한 두세 달만 참으면 지나갈 건 했는데 지금은 1년이 훌쩍 지났고 이게 2년 만에 끝날지 아닐지도 예상이 안 되는 상황이라서 모두 다 지쳐있죠. 특히 보건소 인력들, 보건소장님 이하 모두 다 지쳐있어서 그야말로 조금 전 세션에서 번아웃에 대한 얘기를 하셨지만은 진짜 다 새까맣게 다 타버렸습니다, 저희들이. 그래서 심지어는 이제 어느 시인의 말처럼 타고 나면 제가 다시 기름이 되듯이 다시 또 그 기름을 짜내서 불을 밝히고 있는데, 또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동료들이지만 보건소를 비롯해서 함께 방역 현장에서 헌신하고 있는 분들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도 그렇습니다.
간단하게 방역정책을 보통 우리 서울시에서 3T 검사, 역학조사, 병상 이런 세 가지 측면에서 이제 노력을 해왔는데, 이제 최근에는 이제 역학조사나 다 중요하긴 하지만 이것만으로 커버할 수 있는 한계를 좀 넘어섰다고 보이고요. 지금은 이제 이 백신의 중요성이 좀 많이 강조되는 그런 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 하얀 고무신이라고 백신이라고 제가 그려본 거고요. 그래서 그런지 스님들이 잘 안 걸리신다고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감염병 역학조사 다 아시겠지만 제가 이해하는 부분을 간략하게 요약해드리자면은, 역학이라는 거는 학문적으로 정의가 질병의 분포, 영향, 결정 요인을 연구하는 학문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감염병 역학조사를 하는 거는 이 발생한 감염병 유행 사례의 발생 규모를 파악하고 감염 경로를 추적하고 위험도 평가하고 그에 따른 이 방역 관리 계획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결국 목표는 확산 방지이겠죠. 그중에서 특히 위험도 평가를 저희 역학조사관들의 역할로 가장 중요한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는데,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그 위험, 바이러스 감염이 이제 집단으로 발생한 그 위험 시기, 다음은 그것이 어디서 발생했는지, 그리고 어떤 대상, 어떤 사람들을 숙주로 바이러스가 활동을 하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위험도 평가의 핵심이라고 생각하고요. 보통 요 밑에 나오는 거는 그 추정 노출 장소에 대한 위험도 평가와 함께 그 안에서 이제 종사하거나 거주하는 사람들의 행태, 이런 크게 이제 장소 시설 위험도 그리고 행태 위험도 이렇게 파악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떤 시간 그리고 공간, 또 그 안에 머무는 사람의 행태, 이 세 가지 측면에서 어떤 위험한 부분이 이렇게 이루어지겠죠. 근데 요것을 지금 보시다시피 쥐더처럼 생겼는데 쥐를 잡자는 건 아니고 바이러스를 이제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망이라고 생각해서 그려봤습니다. 그러니까 요 망을 그냥 방역망이다 이렇게 가시화시켜서 볼 때 요것의 크기 그리고 정확한 위치 그리고 그 안에서 새 나가지 않게 막을 수 있는 촘촘한 망, 이런 것들을 얼마나 정확하고 견고하게 이걸 설정하느냐, 이것이 역학조사관의 가장 큰 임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장 어렵죠. 또 요것은 이제 이런 개념을 생각할 때 제가 강동에 있을 때 앞에 있는 카페를 들어갔더니 이렇게 코로나를 닮은 선인장을 이렇게 망에다가 넣어서 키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참 상징적이다 해서 제가 찍어왔습니다. 예, 지금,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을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 전해드린 그 교재에 보면은 다 들어있는 내용들인데요. 제가 요거 순서를 조금 조정을 했고 그렇습니다. 근데 요 내용들을 제가 다 일일이 읽으면은 너무 이제 지루한 시간이 되고 또 게다가 또 지금 점심시간 직후라서 그거는 이제 가져가셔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 글로 된 거는 스킵을 하고 제가 갔었던 현장에 사진 몇 컷을 통해서 제가 느꼈던 것을 좀 전해드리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 세세히 제가 경험했던 걸 다 말씀드리자면 한도 없고, 몇 가지만 그냥 두서없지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도 우리 그 종교시설들이 많이 문제가 됐지만은, 종교시설은 처음에는 그 예배 자체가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그런 행위 자체가 또 위험성을 띄었지만은 이것에 이제 문제성 다 공유가 되고 하면서 이 본 예배랄지 이렇게 공식적인 이런 자리에서의 행위들은 거리두기도 하고 입출입 관리도 잘하고 해서 위험도가 현격하게 줄어들었긴 했는데, 이제 교인들이 그냥 예배만 탁 드리고 바로 집에 가는 분들도 있지만 그분들끼리의 이 소규모 모임이 있을 수가 있고 식사를 한다든지, 그리고 또 이 종교 행사에는 이 찬양이 빠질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찬양단이랄지 성가대랄지 이분들이 모여서 연습하고 그리고 또 간식도 드시고 이러는 과정에서 상당한 위험한 환경이 조성되는 것으로 저희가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직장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렇게 실내에서 일하는 분들, 실외에서 일하는 분들 많이 있지만 각종 직장 관련해서 많은 클러스터가 생겼는데, 특히 이제 콜센터 관련해서 초창기에 많이 생겼죠. 이분들은 이 특성상 마스크 착용하고서 이렇게 막 전화 상담하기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밀집도가 높고 붙어 앉아서 하고, 이분들은 또 스트레스 많이 받고 해서 흡연율도 높고, 그리고 이제 흡연실이랄지 간식 드시는 공간에서 서로 간에 많은 전파가 이루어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이 직장 관련해서 생기는 클러스터들의 특징은 공용 공간, 옷을 갈아입는다든지 잠깐의 휴식을 취한다든지 이런 공간에서의 접촉을 통해서 많이 전파가 이루어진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 이런 공간은 그 바깥에 손님을 대한다거나 아니면 같이 일을 해야 되는 사무 공간처럼 좀 그거보다는 훨씬 마음이 편한, 마치 자기 집과 같은 공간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는 마스크도 내리고 같이 이제 전날에 있었던 이 수다도 떨고 같이 커피도 마시고 이런 공간입니다. 특히 오른쪽에 보이는 이 공간은 얼마 전에 그 강남에 있는 모 백화점에서 생겼던 클러스터 중에 그 종사자들이 나왔는데, 이분들이 출근을 하면은 요렇게 좁다란 이 창고로 쓰는 공간 안에서 모여 앉아서 이 다과를 나눈다고 합니다. 여기는 겉에서 보이지는 않아요. 겉에 매장 뒤에 피팅룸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좁다란 그 창고들이 있는데, 그런 데 모여 앉아서 했던 것이 주요 원인이었던 것으로 파악된 사례였습니다. 병원도 그렇고 사무실도 그렇지만 이런 탕비실 이런데, 여기는 그 투석을 전문으로 하는 어떤 내과의 그 탕비실 겸 식당 겸 사이 모여 앉아서 드셨던 공간입니다. 이거는 어떤 직장의 직원들, 집이 먼 직원들이 밤 12시까지 일을 하다가 잠시 들어와서 배달 음식으로 배를 채우고 잠시 자다가 또 출근을 했던 그런 공간인데, 한 40여 평 정도 되는 아파트를 얻어서 거기서 한 10명 이상 정도 이렇게 기거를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셌던 잠자리 숫자가 그랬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수북이 이렇게 청소도 안 된 상태로 같이 양치질하는 공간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직장 관련해서도 그렇고, 이제 학교도 마찬가지겠지만은 대학생 이 흡연 관련 공간들이 특히 문제가 됩니다. 여기는 그래도 바깥에 오픈된 공간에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멋있지만은 좀 밀폐된, 환풍기도 있지만 밀폐된 이런 밀폐된 흡연실도 문제가 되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아예 이렇게 친절하게 라이터를 안 들고 도는 친구들에서 공용 라이터를 비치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공공의료기관에서 일하고 계신 선생님들 많이 계시겠지만, 이제 이런 부분이 병원 관련, 의료기관 관련이 더 관심이 있으시겠는데, 거기에 덧붙여서 요양원도 요양병원 같이 비슷한 환경에 어르신들 계시니까 요거는 이제 daycare 센터고요. 많이 있었습니다. 이건 이제 큰 병원, 이제 대학병원의 구조인데 아시다시피 바깥으로 병실들이 있고 가운데 스테이션과 공용 탕비실이랄지 오물실이랄지 화장실, 공용 화장실 이런 구조였습니다. 여기는 일단 취약한 분들이 많이 계시고 그리고 간병인, 요양보호사나 간호사, 의사, 수많은 직종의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분들이 또 여기다가 식사를 제공하시는 조리사분들까지, 미화 여사님들까지 많은 사람들이 상당히 분주하게 움직이는 공간이기 때문에 어느 한 파트에서 확진자가 생겼을 때 상당히 확산의 위험이 높은 그런 세팅입니다. 이건 최근에 생겼던 모 병원에서의 동선이었는데 이 간병인 분들이 이쪽에서 생겼고요. 요 병동을 담당하지 않고 이쪽 병동에다가 배식을 담당하는 조리원이 확진이 됐습니다. 근데 동선이 많이 겹치더라고요. 이 병동에 공급하는 건 아니었지만. 그리고 제가 충격받았던 게 병원이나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서 가장 충격을 받았던 게 이런 분들이 있었어요. 이분 사진을 이렇게 딱 캡처해서 그 병원장님한테 보여드렸더니 딱 아시더라고요. 절대 말 안 듣는 사람이고, 보시다시피 일단 등치가 좋으시고 상당히 무시무시하게 생기신 분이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터치를 못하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버젓이 다녀도 곁에 있는 의료진들이 아무 얘기를 안 하는 게 눈에 띄었고요. 여기서 다수의 환자가 발생을 해서 거기에 접촉자가 된 그 어르신들을 다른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근데 거기서 옮아갔던 분 중에 한 분이 보호자가 아마 확진이 됐었죠. 근데 그래서 다시 또 그 병원을 또 가서 역학조사를 했더니 CCTV에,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 먼저 병원에서 환자를 따라 같이 가신 간병인들이셔요. 근데 그 사태를 겪어놓고서 또 여전히 마스크들 안 쓰시고 심지어는 의료인까지도 안 썼던 곳이 이제 이 병원뿐만 아니라 다른 병원에서도 의사나 간호사분 드물지만 있었던, 저한테 충격을 줬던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병원, 요양원, 요양병원 관련해서는 상당히 관리의 핵심이 바로 사람인데, 그 중에서 특히 간병인들, 외국인, 중국 간병인들에 대한 관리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시사했습니다.
그리고 큰 시설이다 보니 이 환기의 문제도 좀 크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카페, 좁다란 환기 안 되는 카페 문제였는데 그 부분을 이렇게 기류 실험을 한 장면이고요. 여기는 또 다수의 환자가 발생했던 종합병원에 기류 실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서 환자가 발생했는데 공조 시스템을 충분히 빨아내지 못하고 바깥 창문 열어서 환기시키지 않고 그런 상태에서 오염된 공기가 아마 바깥에 복도로도 유입이 될 수 있을지 않을까를 많이 보여주는 실험 결과를 제가 조금 알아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병원 중에서도 특히 요양병원의 고령 그리고 여러 가지 질환, 말기 질환 가지신 분들뿐만 아니라 정신과 폐쇄병동에 있는 분들은 이 코로나 상황에서 상당히 취약했죠. 그래서 확진된 후에 사망률도 높았고, 일단 확진이 한번 되면, 한두 번이라도 되면은 확산이 엄청나게 빠르고 광범위하게 이루어졌던 부분입니다. 네. 요거는 조금 전 정신과 병원 옥상에 흡연실에 붙어 있는 공용 라이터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런 코로나 사태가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이제 일반 사람들은 열심히 이제 운동을 하기 시작했죠. 평상시에도 했겠지만은 더 열심히 하다 보니 또 이런 시설 안에서 또 많은 어르신들은 또 찌뿌두둥하니까 사우나에서 지지고 좀 운동도 하고 그러시잖아요. 이러다 보니 여기서도 많이 발생을 했는데, 여기는 이런 널따란 시설에서도 물론 비말이 옆에 있는 사람한테 바로 풀사이드에서 헉헉거리면서 이제 대화하면은 비말이 튈 수도 있지만은 주로 이렇게 공용 공간, 파우더 룸, 탈의실 이런 데서 위험이 많이 노출됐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런 평상 같은 데서 환경검체를 해봤을 때 검출이 됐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가족끼리 바깥에 공적인 활동, 예배 이런 게 많이 제한이 되다 보니까 가족 모임을 이제 많이 했던 것으로 보이고, 소수 지인끼리 많이 모이다 보니 그런 공간은 역시 식당이나 카페나 술집이나 이런 것이고, 같이 산에 갈 수도 있고, 골프나 이런 여행이나 아니면 음악 관련해서 입시 음악도 하지만은 이제 취미 삼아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사이에서도 많이 발생했던 거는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환기 문제가 상당히 작용을 했습니다. 이 가족들이 처음에 이렇게 확진이 되면은 이 가족이라는 게 학교도 다니고 일부는 직장도 다니고 하기 때문에 결국은 직장과 또 그 직장에 있는 다른 또 가족들, 이렇게 여러 가지 물고 물고 많은 클러스터를 만들었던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제가 느낀 거는 우리들이 특별히 누가 이걸 코로나를 퍼뜨리고 싶어서 악의적으로 그래 테러를 한 사람은 없었다고 보입니다. 나름대로 다 사람이 그립고 친구를 만나고 해서 같이 정을 나누고 밥도 나누고 술도 나누고 이야기도 나누다 보니 바이러스까지 나누는 그런 불행한 결과가 생겼을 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생각하다 보면 상당히 섬찟한 게 어떻게 혹시 코로나 바이러스가 고도의 지능을 가진 외계인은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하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거리의 선생님이라는 용어를 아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거 제가 지어낸 명칭은 아니고 노숙인 이분들을 부르는 그분들을 이제 케어하시는 그 자원봉사자들이나 이런 분들에서 지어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분들이 작년 겨울에 추워지면서 평상시에 길에서 주무시다가 너무 추워지니까 응급피난처 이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 안에 시설은 이렇습니다. 내무반처럼 돼 있고 물론 여러 개의 환풍기를 달아놓긴 했지만은 이 안에 모여서 자다 보니 이 당시부터 급격하게 이 노숙인들의 큰 클러스터가 만들어졌습니다. 다른 원인도 물론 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때 환경적인 가장 큰 원인으로 보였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 안에 수용할 수도 없고 잠을 못 자게 하면 바깥에서 참 그런데 역학적으로 보면은 차라리 그냥 주무시던 데서 평상시 자유를 누리던 그런 공간에서 주무시는 게 오히려 안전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인도적으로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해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 사태를 가라앉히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던 것이 생각이 나고, 이것을 통해서 제가 느낀 거는 역시 평상시에 늘 그렇지만 이 어떤 재난은 이렇게 낮은 곳에 더 짙은 그림자를, 그늘을 드리운다는 생각이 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분들을 수용해주고 치료해주고 했던 거는 역시 우리 공공의료였습니다. 그 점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 좀 그래도 부족한 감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공공의료가 확충되고 강화되는 쪽으로 가기를 개인적으로 희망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이런 일상을 맞이하기를 바라면서 두서없는 제 얘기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